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육일 총 삼 쪽 중 일 쪽. 여수 진남제가 벌어지고 있답니다. 환에게 띄우는 글. 축제 기분에 젖어 바쁜 걸음걸이들로 구경거리를 향하는 여수 시민들의 표정에서 그득한 행복을 읽어봅니다. 지금 이곳에는 진남제라는 여수에선 가장 큰 행사가 벌어지고 있답니다. 충무공 이순신 장군을 숭배하는 어젯밤 불꽃놀이로 시작해서 시가행진이 계속되더군요. 오늘은 여러 가지 행사를 한대요. 칠 일까지 계속 한다는데 꽤나 구경거리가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오전엔 형부, 언니, 조카 그리고 다른 분들이랑 오동도에 가봤는데 그야말로 사람의 물결이더군요. 파도치는 바위 곁에서 점심도 먹고 사진도 한 장 찍었는데 기회 있으면 보여드릴게요. 환. 내가 여수로 내려와 버린 게 좋은 기분이 아니라는 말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. 그렇지만 이곳에 있는 게 탈선이 아닌 만큼 안심하세요. 숙은 언제까지라도 환의 뜻과 함께하겠어요.